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최회장입니다. 9시 영상 한번 또 들어가도록 할까요? 따뜻한 차 한잔 마시면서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커피 마시지 마시고 캐모마일 같은 따뜻한 차 한잔 마시면 좋아요. 기분 전환도 되고 하여튼 차 한잔 마시면서 차회장과 함께 또 한번 달려보도록 한번 해볼까요? 요즘 아주 인기 많은 종목들이 좀 있어요. 요즘 핫한 기업들. 에코 시리즈죠. 에코 시리즈. 에코 그룹주들이 좀 많이 주가가 오르다 보니까 관심들을 많이 받더라고요. 한때는 그렇게 썩 관심 대상이 아니었는데 주가가 막 오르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쪽으로 많이 몰리더라고요. 아, 이거 기업 사면 되지 않나? 한 150만 원까지 간다고, 그 배터리 아저씨가 막 계속 떠들어대고 있던데, 응? 계속 사라고 하던데 과연 이게 사는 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좀 갈팡질팡 좀 헷갈립니다. 그런 분들은 쌀 때 샀지, 에코프로 같은 거 쌀 때 사가지고 <laughs> 가지고 있으니까 좋은데, 지금 들어가면은 과연 이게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응? 차익 실현이 가능할 것인가? 그런 부분들도 한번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해야겠죠. 계속 오를 것인가, 우상향 할 것인가도 한번 고민을 해야 할 거고, 작전주들도 보면 막 질끔질끔해서 수년 동안 올랐는데 결국 봐봐, 수직락하는 거 보면 장난 아니죠. 참 기업이라는 게 그래요. 주가가. 응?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으로 흘러갈 수도 있는 겁니다. 한 사람의 이야기가 다 맞을 떨어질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요. 신입니까? <laughs> 주가를 예측할 수 있게 다 맞추게. 절대 안 그래요. 또 무슨 변수 나올지도 몰라요. 전쟁이 난다든지 무슨 이상한 또 사건 사고 터져가지고 또 골로 갈 수도 있어요. 안 좋게 하면 좀 좋으면 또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미래를 예측한다는 건 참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하여튼 그 코스닥 대장주로 현재 시장의 뜨거운 감자죠. 우리 에코프로비엠. 이 에코프로비엠의 몸값을 놓고 이 증권회사 간 그 매수 매도를 둘러싼 공방마저 가열되고 있다. 그런 양상인데, 이 에코프로비엠 주가 과열 국면이 심화했다면 주식을 팔으라는 그 보고서가 3일 처음 나왔어요. 나오자 이제 회사에 성장 잠재력은 여전하다며 올 들어 급등한 주가보다 목표 주가를 높여서 그 매수를 부추기는 정반대의 견해도 이날 쏟았다. 그러니까 지들끼리 북치고 장난하는, 어떤 놈은 매도하라, 매수해라, 지들끼리 다릅니다. 누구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잘 보여야 합니다. 매수하라고 해놓고 나중에 공매도 칠 수도 있어.
일단은 에코프로비엠은 3일날 10,750원 내렸어요. 오늘이죠. 많이 빠졌더라고 오늘 보니까 6.5%나 빠졌는데 24만 9,500원에 거래를 마쳤다는 겁니다. 에코프로비엠 모회사로 연초 주가가 폭등한 에코프로도 오늘 8.7%나 내렸습니다. 동반 하락세였어요. 뭐 영원히 오를 것 같아도 이게 빠진다니까, 빠지시면 또 시원하게 빠집니다. 응? 만약에 1억 투자했어. 8.7% 얼마야? 870만 날아간 거야, 그냥 한 방에. 이 최근에 상승세에 다시 시동을 걸던 에코프로비엠 주가에 찬물을 끼얹은 것은 이날 발표된 유진투자증권 보고서였습니다. 유진투자. 유진에서 뭐라고 하냐. 주가 과열 국면이 심화됐다. 과열 국면, 뜨겁다. 너무 과열됐다. 그런 의견을 이제 중립으로 내린 지 약 한 달 만에 결국 매도로 하향 조정합니다. 매도, reduce, 매도 줄여라. 이 목표 주가는 이날 시세보다 20%가량 20만원을 유지합니다. 20만원. 우리가 한병화 씨네요. 이 한병화 유진투자증권 연구원. 이분이, 이 친구가 하여튼 <laughs> 현 주가는 2030년까지 예상 성장이 반영된 상태다. 국내 업체하고 유럽, 일본 양극재 업체들의 그런 증설 경쟁 강도는 높아지는 상황이다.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삼성증권, 유안타증권도 투자 의견을 기존 매수에서 중립으로 내려앉혔네요. 그죠? 고평가 분석에 힘을 보탭니다. 삼성증권 장정훈 씨, 여기 보니까 최근 주가의 그 단기 급등은 회사의 펀더멘탈 성장성 이상으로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수혜 효과랑 대규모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것이다. 그래서 펀더멘탈보다는 가속도가 문제다. 가속도가 문제다. 그리고 그 하이투자증권은 정원석 씨가 그래요. 에코프로비엠은 전 세계 2차 전지 셀 소재 업종 내 가장 높은 multiple을 적용받고 있어서 주가 조정이 없으면 당분간 상승 여력을 기대하기 어렵다. 응? 조정이 없으면 상승 여력을 기대하기 어렵다. 하여튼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매도나 중립으로 때린 겁니다. 주가가 빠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추가 상승 여력이 있는 만큼 매수를 권하는 증권사들도 있어요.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목표 주가를 제시한 증권사들 중 선봉장이 누구냐? 키움이네. 키움증권 애들인데, 키움은 에코프로비엠 주가가 최고 34만원까지 오를 수 있다고 전망한다. 34만원까지 오를 수 있다. 올해 원재료 가격이 내리며 안정화하고 있는 가운데 고객사인 완성차 업체들의 신차 출시 그리고 양극재 증설 효과가 더해지다 보니까 외형 성장이 예상된다는 이유다. 외형 성장. 키움증권의 그 권준수 그 연구원이 신규 공장의 모든 라인이 가동됨에 따라서 2분기부터 실질적인 판매량 증가가 나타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듯 그 증설이 그 수익성 향상과 동반된다고 보는 것도 낙관론의 증거입니다. 증설. DS투자증권 여기서는 견조한 물량과 이 판가가 경쟁사 대비 높은 valuation을 뒷받침하고 있다고 하네요. 비싼 데는 이유가 있다. 그리고 2025년 순이익의 주가 수익 비율 이 PER를 29배 적용해 가지고 목표 주가 30만원을 <laughs> 제시합니다. 30만원. 현재 시가총액이 PER로 보니까 2025년 26배에 달해가지고 고성장을 가정한 것인데 아주 후한 평가를 했어요. 아주 후한 평가를 해가지고 하여튼 부채질하는 것 같고, 엇갈린 예측과 논란 속에 에코프로그룹의 자회사인 에코프로머티리얼즈의 상장으로 단기 상승 탄력이 강해질 것이다. 그런 예상도 있어요. 에코프로 그룹주들은 지난달 27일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예비심사 청구 소식에 10% 이상 급등한 바 있는데, 업계에서는 회사 성장성 등을 감안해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3조 원 이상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다. 그렇게 합니다. 3조 원 이상. 참 그렇습니다. 이거 잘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요즘 잘못하면은 물릴 수도 있고 뭐 돈 벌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분들 잘 판단해봐요. 객관적으로. 진짜 이 주식 가격이 이 기업에 맞는 건지 아니면 말 그대로 너무 고평가인지 뭐 저평가인지 한번 객관적으로 보시고 나름대로 좀 공부 좀 해서 접근해야지, 그냥 어느 특정인이 말한다고 해가지고 야 괜찮다 해가지고 가지는 마시라는 거야. 그렇게 하면 나중에 뭐 오를 땐 좋겠지만 떨어지면은 또 누구를 원망하고 바보 같은 짓을 한다는 말이죠. 주식투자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증권사도 다 다르잖아. 지금 의견이 다 달라요. 분분합니다. 사야 할지 팔아야 할지 분분해요. 하여튼 혹시라도 투자하시는 분들은 한번 잘 참고하셔서 한번 뭐 접근을 하든지 팔고 나가든지 하여튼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중에 마지막 방송 때 뵙도록 해요.